사업자 유형 선택, 이게, 이게 중요해요. 빨간색 돼 있는 건 중요하다는 거거든요. 일반 간이 면세 있잖아요. 그냥 무조건 간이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뭘 해주셔야 되냐면은 사업용 계좌는 반드시 홈택스에다 등록을 해줘야 돼요. 오늘 영상 하나만 보시면 온라인 쇼핑몰 창업해서 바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사업자 등록하는 방법, 통신판매업 신고하는 방법, 사업자 통장과 카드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 마지막으로 상품 소싱까지 이 모든 것을 집에서 십 분이면 끝낼 수 있고 서류 하나 없어도 컴퓨터만 있으면 신청이 가능합니다. 온라인 쇼핑몰 간단한 창업 절차를 한 번에 알려드리겠습니다. 온라인 쇼핑몰을 시작하려고 하면 가장 많이 여쭤보시는 것 중에 첫 번째는 사업자 등록부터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다. 두 번째는 사업용 통장을 어떻게 해야 하나, 개인 통장으로 쓰던 것을 사업용 계좌로 사용해도 되는지, 아니면 사업용으로 은행에서 만들어서 따로 사용해야 하는지. 알고 보면 간단한데 막상 따라하려니 정보가 불충분하거나 불필요하게 복잡한 설명들 때문에 오히려 더 혼란스러우셨죠. 저 역시 처음 창업할 때 이건 아는 사람만 하는 건가 싶을 만큼 복잡해 보이는 용어들과 절차 때문에 한참을 망설였던 기억이 있습니다. 온라인 쇼핑몰 창업은 복잡하지 않습니다. 단계별로만 따라가면 누구나 시작할 수 있어요. 첫 번째 단계로는 홈택스에서 간편 사업자 등록을 하는 거고, 두 번째는 통신판매업 신고, 세 번째는 스마트스토어나 쿠팡 등 오픈마켓에 입점하는 거예요. 요즘은 온라인 쇼핑몰 창업을 위한 절차가 간편 등록이라는 이름으로 따로 분리될 만큼 굉장히 쉬워졌습니다. 홈택스에 접속만 하면 통신판매업 사업자 등록 신청 메뉴가 있고 누구나 집에서 오 분이면 신청할 수 있어요. 특히 사업자 유형을 간이과세자로 등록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간이과세자는 연매출 팔천만 원 이하일 경우 적용되며 초기 창업자에게는 세금 부담이 낮고 행정 절차도 간단한 장점이 있습니다. 여기서 한 발 더 나가보면 간이과세자의 경우 통신판매업 신고는 면제라고 들었는데요. 맞아요. 그렇게 알고 계신 게 맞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처음부터 미리 해두시는 것을 강력히 권장합니다. 왜냐하면 월 매출 칠백만 원 정도 넘기 시작하면 연매출 팔천만 원을 초과하게 되고 딱 이 시점에 통신판매업 신고를 해야지 라고 체크하기가 쉽지 않기 때문이에요. 추후에는 과태료 등의 불이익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처음부터 하시는 걸 권장드리고, 또한 플랫폼에 입점할 때 요구되는 경우도 많아서 사업자 등록을 하고 바로 통신판매업 신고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신고 절차도 간단하고 정부이십사라는 사이트에서 신청할 수 있고 서울 기준 약 사만 원 정도 내외 일 년에 한 번 매년 등록세만 납부하면 끝이라서 처음부터 신고해두는 것이 장기적으로 훨씬 유리합니다. 요 홈택스에서 이제 사업자 등록을 해볼 건데요. 여기 증명 등록 신청에 들어가셔서 사업자 등록 신청 정정 휴폐업 여기 보신 다음에 개인 사업자 등록 신청, 그리고 아직 매출이 없어요. 난 처음 시작하는 사람이야. 보면은 이 밑에 세 번째 보시면은 통신판매업 간편 사업자 등록 신청이 있습니다. 요게 뭐냐면은 말 그대로 통신판매업, 인터넷 쇼핑몰, 온라인 쇼핑몰을 하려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간편하게, 워낙 많은 사람들이 이제 하다 보니까 이렇게 간편한 용도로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여기 들어가 보시면은 여기 이제 통신판매업 사업자 등록 신청 개인이라고 나옵니다. 필수적인 사항들 입력해 주시고 저랑 하나씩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핸드폰 번호를 넣어 주시고 문자 수신 동의 해주세요. 메일 주소 꼭 넣어 주시고, 그 다음에 국세정보 이메일 동의 수신 눌러주시고, 첫 번째 질문이 가게나 사무실 등 사업장을 빌리셨습니까? 상가나 사무실을 빌린 경우는 임대차 계약서가 있어야 되고, 집에서 할 경우 내가 월세를 내거나 그런 사무실이 아닌 경우에는 보통 집에서 많이 사업자 등록을 하실 거란 말이에요. 집에서 하는 경우에는 아니요 하시면 됩니다. 근데 내가 사업자 주소지가 있어, 아니면 무상으로 좀 빌릴 수 있는 데가 있어요. 그러면은 예를 하시면 되고요. 공동사업을 하십니까? 당연히 아니오입니다. 우리는 개인 사업자, 일 인 사업자이기 때문에. 서류 송달 장소는 사업장 주소에 별도 주소지를 희망합니까? 아니요. 그냥 그러니까 내가 사업자 등록하는 주소랑 서류 송달 장소를 동일하게 하실 거면은 아니요 하시면 되고, 내가 송달 받을 장소를 다른 사업장으로 하겠다라고 하면 예를 하시면 됩니다. 우리는 아니오로 하고 진행하겠습니다. 상호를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제 이름 호윤이잖아요. 그 호윤이네 방앗간으로 예를 들어서 이름을 정했어요. 상호를. 그러면 이게 사업자 등록증에 호윤이네 방앗간이 나온단 말이에요. 괜찮아요. 상호명은 쉽게 바꿀 수 있습니다. 정정 신청하면 되니까 개업 일자는 오늘 날짜가 유월 십구일이라서 저는 십구일로 선택해 보겠습니다. 주소지 동일 여부 여. 내가 지금 살고 있는 주소, 등본상의 주소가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주소 이전 시 사업장 소재지 자동 이전, 동의하거나 동의하지 않을 수 있는데 내가 만약에 주소를 이사 가잖아요. 집을 이사할 경우가 생길 수 있잖아요. 그러면은 주소지 이전이 자동으로 됩니다. 근데 만약에 사업을 하다가 내가 이 주소를 떠나면 안 되는 상황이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서울에서 사업을 하고 있었는데 부산으로 갈 일이 생겼어. 주소지는 부산이고 실제 거주지도 부산인데, 그래서 서울에서 내가 사업을 하다가 대출 같은 걸 받아놨어요. 그러면은 이거는 조금 생각해 봐야 되는 거죠. 그래서 주소 이전 시 사업장 소재지 자동 이전을 설정하게 되면은 내 주소지대로 이전이 되는 거니까, 그 밑에는 종업원 수가 나오는 종업원 업적 영 명, 사업장 면적 얼마 됩니까? 그 내 평수, 그 우리 임대차 계약서 쓰면은 내 평수 나오잖아요. 꼭 안 맞아도 됩니다. 이게 꼭 정확하게 백일 점 사 제곱미터 뭐 이렇게 안 적어도 돼요. 그냥 비슷하게만 적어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업종 선택이 있습니다. 업종 선택을 눌러보시면은 간편 등록이란 걸 이용했잖아요. 여러 가지 넣을 수 있다. 꼭 하나만 선택하지 않아도 여러 가지 할 수 있다. 적용 범위 및 기준을 보면은 오일공일 맨 위에 있는 거 있잖아요. 오픈마켓으로 판매하겠다 그러면은 요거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전자상거래 소매업을 신청하시면 되고, 근데 우리가 꼭 오픈마켓, 뭐 스마트스토어나 쿠팡뿐만 아니라 에스엔에스도 판매할 수 있잖아요. 그러면은 이런 것도 됩니다. 에스엔에스 마켓 이것도 선택해가지고 부업종으로 넣어놓으면 됩니다. 소셜 커머스, 뭐 전자상거래 판매 제외 뭐 이런 거 돼 있잖아요. 보시면은 이 두 개 다 넣을 수가 있어요. 넣고 넣고 에스엔에스 마켓도 넣을 수 있고, 이 다섯 가지가 통신 판매업으로 분류되는 것들이니까, 근데 이거를 너무 신중하게 또 막 꼼꼼하게 따질 필요가 없어요. 이게 사업자 등록 신청하시고 나서 나중에 이런 업종들을 우리가 추가해서 넣을 수 있거든요. 여기서 일단 맨 위에 거 선택하신 다음에 업종 등록을 하시면 됩니다. 오이오일공 얘를 주업종으로 바꿔가지고 이렇게 업종 등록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업종 등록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선택사항인데 현금 영수증 가맹점 가입을 해야 됩니까? 여부 있잖아요. 선택하신 업종은 현금 영수증 의무 가맹 및 의무 발행해야 하는 업종이니까 당연히 여를 해야 됩니다. 부를 하시면 안 돼요. 현금 영수증 가맹점 가입은 반드시 여를 한다. 사이버몰 선택사항 일단은 패스합니다. 이게 수정인데 패스하시면 됩니다. 사업자 유형 선택, 이게, 이게 중요해요. 지금 이 사업자 유형 선택이 빨간색 돼 있잖아요. 빨간색 돼 있는 건 중요하다는 거거든요. 일반 간이 면세 있잖아요. 그냥 무조건 간이 하시면 돼요. 어떤 팝업창이 떠요? 간이 과세자로 신청하시더라도 아래 조건일 경우 일반 사업자로 발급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이미 일반 과세자의 사업장을 보유하고 있는 경우. 두 번째, 부가세법 시행령에 의거 간이가 배제되는 업종이나 지역인 경우. 세 번째, 연간 공급 대가가 일억 사백만 원 이상이 될 것으로 예상되는 경우에는 이렇게 간이과세자로 등록이 안 될 수 있습니다. 이게 서류가 떠요. 그래서 아까 뭐 넣으라 그랬죠? 임대차 계약 사본 넣으라 그랬잖아요. 제가 이거 해보니까 보통 내 주소, 그러니까 주민등록상에서 내 주소로 되어 있으면은 굳이 이거 안 내더라도 담당자가 그냥 승인을 해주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제가 할 때는 그랬는데 일단 임대차 계약서 사본, 우리가 전세라든지 월세라든지 그렇게 계약을 했을 거 아니에요. 다음 누른 다음에 최종 확인하고 확인하였습니다 하고 제출 서류 확인하고 신청서 제출하기 하면은 사업자 등록 신청이 완료되는 거예요. 저는 지금 사업자 등록이 있으니까 신청서를 제출하진 않겠습니다. 이 다음에 확인까지 눌러 주셔야 돼요. 이렇게 이제 사업자 등록을 하시고 나면은 보통 한 두세 시간 이내에 결과가 나옵니다. 뭐 됐다든지 안 됐다든지 이런 결과가 문자로 날라오니까 그거 보시고 내가 사업자 등록 신청이 완료되었으면은 그 다음에 뭘 해주셔야 되냐면은 통신판매업 신고는 정부 이십사에 들어와서 여기 와서 통신판매업 신고 메뉴에 보시면은 통신판매업 신고 시군구 그거 한 다음에 발급하기, 회원 가입을 하셔야 되겠죠. 그래서 회원으로 신고 절차 한번 쭉 보시면은 등록 면허세를 납부해야 합니다. 일 일에서 삼 일 정도 소요되니까 바로 발급이 안 돼요. 그래서 납부 방법은 아래 참고하고 납부를 해야 통신판매업이 신고가 완료가 됩니다. 등록 면허세 납부하는 방법 나오고 통신판매업 신고 시 유의사항 한번 쭉 읽어주시면 되고, 통신판매업 신고는 사업자 등록이랑 다르게 사업자 등록한다고 해서 사업자 등록증 뭐 발급 수수료, 뭐 면허 수수료 뭐 이런 거 없는데, 통신판매업 같은 경우에는 매년 일월 정기분이 부과됩니다. 그러니까 매년 내는 거예요. 통신판매업은 서울 기준으로 한 대략 사만 원 정도 내는 것 같고, 지방에는 한 오십 퍼센트 정도 감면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유의사항을 확인했습니다. 유의사항을 한번 읽어보시고, 다음 사업자 등록증에 있는 상호 넣고, 사업자 등록증에 있는 사업자 번호 넣고, 연락처 넣으시고, 주소 넣으시고, 그 다음에 대표자 정보, 대표자 생년월일, 대표자 연락처, 이메일 반드시 필수로 넣어주시고, 도메인이 없는데 하실 경우에는 우리는 그냥 스마트 스토어 이렇게 넣어주시면 된다. 쿠팡이나. 그 다음에 호스트 서버 소세지, 어, 내가 모르는 용어가 막 나왔잖아요. 근데 여기 읽어보니까 오픈마켓을 통해 판매하는 경우는 작성할 필요가 없다고 하니까 작성 안 하셔도 됩니다. 뭐 이렇게 해도 되는데 그냥 하나만 선택하셔도 됩니다. 그냥 종합몰로. 구비 서류가 뭐가 있어야 되냐면은 구매 안전 서비스 이용 확인이 필요합니다. 요거는 쿠팡이나 뭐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서 쉽게 발급받을 수 있거든요.
요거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은 제가 오른쪽 위에다가 카드 띄워 놓을 테니까 이거 보시면서 어떻게 발급받아야 되는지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파일 첨부에다가 뭘 넣어야 되냐면은 구매 안전 서비스 이용 확인증, 그걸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런 다음에 수령 방법은 온라인, 구비서류 열람사람들 오케이 동의합니다 하고 신청하게 하면은 일 일에서 삼 일 정도 소요되고, 그 다음에 신청이 완료됐다 라고 하면 뭘 해야 된다고요? 등록 면허세를 내야 됩니다. 등록 면허세를 내야 통신판매 신고증이 발급이 됩니다. 요렇게까지 하면은 발급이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사업용 카드, 사업용 계좌를 등록을 해줘야 되는데, 일단 사업용 카드 먼저 등록을 해보도록 할게요. 계산서 영수증 카드, 신용카드 매입 되어 있죠. 사업용 신용카드 등록 및 조회, 여기 들어가시면 됩니다. 사업자 등록을 선택하시고 카드 번호 최대 오십 장까지 되어 있다고 하죠. 그래서 여기서 내가 사업용으로 사용할 카드, 삼성카드면 삼성카드, 롯데면 롯데, 삼성카드로 하고 여기다가 여기다 카드 번호를 적어주시면 됩니다. 적어주시면은 되겠죠. 그 다음에 등록 및 접수하기 하면은 사업용 카드 등록이 완료되는 겁니다. 신청이 됐다고 나올 거예요. 그 완료가 됐는지 한 하루 이틀 정도 지나고 나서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사업용 계좌를 등록해야 되는데요. 쿠팡이나 스마트스토어에 상품을 등록하고 상품이 판매가 되면은 그 판매 대금이 내 계좌로 들어와야 되잖아요. 그 계좌를 등록한다고 보시면 돼요. 사업용 계좌는 반드시 홈택스에다 등록을 해줘야 돼요. 증명 등록 신청에서 세금 관련 신청 신고 공통 분야 들어오신 다음에 여기 보시죠. 사업용 계좌 개설 사업자 등록 번호를 선택하시고 전화번호 입력하시고 이메일 입력하시고 사업용 계좌를 선택하신 다음에 여기 계좌 번호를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조회하고 신청하게 하면은 사업용 계좌도 등록이 완료됩니다. 제가 일단은 카드 등록하고 계좌 등록하는 방법을 먼저 알려드렸어요. 그래서 주의사항이 있는데, 사업용 계좌를 등록하실 때는 내가 평소에 안 쓰는 통장을 일단 등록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왜 그러냐 하면은 나중에 개인 통장이랑 사업 통장이 혼합되어 있으면은 이게 사업용으로 나간 건지 이게 개인용으로 나간 건지 나중에 구별해내기가 굉장히 어렵거든요. 그 추후에 구분하기가 어려우니까, 그렇다고 하면은 이게 공제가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습니다. 내가 공제가 될 수 있는 건데 못 받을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업용 계좌는 일단 내가 안 쓰는 통장으로 일단 만들어서 시작을 하시고, 추후에 내가 사업이 좀 커지고 돈을 좀 나눠 받아야 될 상황이 생기면은 사업용 계좌를 하나 만드시면 됩니다. 신용카드, 체크카드든 내가 잘 안 쓰는 거나 아니면 이거는 사업용으로 별도로 관리해야 되겠다. 내가 만약에 신용카드가 두 개가 있어. 그러면은 하나는 그냥 내가 일반적으로 쓰는데 쓰시고, 하나는 아, 이거는 사업용으로 써야 되겠다. 뭐 비품을 구매한다든가 아니면 물건을 산다든가 뭐 사입을 한다든가 그런 것들은 카드를 등록하시는 게 좋아요. 이유는 제가 사업용 그 계좌 등록했던 거랑 똑같습니다. 나중에 추후에 사업용인지 개인용인지 이게 구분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그러니까 나중에 수십 건이 아니라 수천 건, 수백 건이 되기 때문에 그걸 하나씩 골라낸다는 게 만만치 않은 일입니다. 일단 사업용 계좌랑 사업용 카드 등록하는 방법 알려드렸고, 등록하실 때 주의사항까지 안내해 드렸습니다. 회사 다니면서 온라인 쇼핑몰 투잡으로 할 수 있을까요?
돈 없이 무자본으로 가능한지 문의드려요. 이렇게 여쭤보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처음 시작하시게 되면 온라인 쇼핑몰은 위탁 판매라는 시스템을 이용하실 거예요. 무재고, 무자본이라는 장점이 있으며 투자 부업으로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그래서 위탁 판매라는 시스템을 이해하고 시작하는 게 중요한 거예요. 내가 아직 잘 모른다고 하시면은 네이버에 검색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공부하시고 배우면서 차근차근 하나씩 알아보시면 되고, 제가 설명한 영상도 있으니 오른쪽 위에 영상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위탁 판매에 대한 가장 큰 오해 중에 하나는 제품만 등록하면 자동으로 팔린다. 이거는 기대와 희망이에요. 물 떠놓고 비는 것밖에 안 되는 거예요. 상품 등록하는 거 정말 중요하지만 단순히 등록만으로 매출이 폭발적으로 성장하기가 어렵습니다. 정말 가끔 대박이 터지는 경우도 생기기도 하지만 내 제품이 아니더라도 마케팅에 관심을 갖고 직접 발품을 팔듯이 블로그나 유튜브 등 에스엔에스에 홍보하는 것을 배우면 됩니다. 저는 이것도 간단하다고 생각하는데요. 네이버에 블로그 잘하는 법, 블로그에 글 쓰는 법을 검색해서 배우면 됩니다. 모르면 검색한다. 단순하지만 강력한 문장입니다. 현실적인 목표 설정부터 한번 세워볼까요? 처음부터 월 백만 원 순수익 달성이 불투명한 목표보다 오늘 상품 한 개 등록하기, 첫 판매 한 건 만들기, 블로그 글 한 개 작성하기 확실히 달성 가능하고 앞으로 온라인 쇼핑몰을 해나가는데 어때요? 자신감을 갖게 될 수 있는 그런 일들이에요. 이런 작은 성공들이 자신감을 갖게 되고 이 자신감으로 더 성장할 수도 있고요. 성공 가능한 작은 목표를 만들어서 시작하는 게 포기하지 않고 계속 해나가는데 훨씬 효과적이에요. 그리고 초기에는 공부하는 데 시간을 많이 투자해야 합니다. 무자본으로는 시작할 수 있어도 무노력으로는 어렵습니다. 상세 페이지 만드는 게 어려워요. 그러면 어떻게 하라고요? 상세 페이지 만드는 법을 검색하시라고요. 쇼핑몰 최적화 만드는 게 어렵다고요? 쇼핑몰 최적화 만드는 법 등 검색만 하면 정보가 넘칩니다. 의지만 있다면 배우는 것은 어렵지 않고 배워서 성장할 수 있어요. 이거는 좀 약간 노파심에 걱정돼서 말씀드린 건데요. 우리가 사업자 등록하고 쇼핑몰을 이제 시작할 거잖아요. 통신판매업 신고도 하고 무조건 고정비는 최소화해야 합니다. 처음 사업을 시작하시게 되면 매출도 없는데 월세 나가는 사무실을 알아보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절대 안 된다는 거예요. 세무사 알아보고 노무사 알아보고 그럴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연매출 팔천만 원 이상 일반 과세자로 전환되면은 그때 알아보셔도 충분하고 직원 뽑으실 때 노무사 알아보시면 됩니다. 좋은 컴퓨터도 필요 없어요. 이제 온라인 쇼핑몰을 하기 위한 사업자 등록, 통신판매업 신고도 다 할 줄 아시게 됐죠. 온라인 쇼핑몰 사장님으로서 갖춰야 될 준비를 다 맞추셨습니다. 그런데 가장 중요한 게 하나 빠졌습니다. 바로 무엇을 팔 것인가입니다. 가게를 열었는데 손님이 들어왔을 때 판매할 메뉴가 없다면 정말 이상한 가게죠. 그 가게에 들어가서 무엇을 주문을 할 수가 없는 거잖아요. 돈을 벌 수 없다는 말과 같습니다. 온라인 유통의 가장 큰 장점은 내가 팔고 싶은 걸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다 라는 사실입니다. 이거는 굉장한 큰 매력적인 장점이에요. 돈이 되는 상품을 골라서 판매할 수 있다는 뜻이죠. 잘 판매되는 것만 골라서 가져올 수 있다는 거예요. 하지만 선택지가 너무 많으면 오히려 선택이 어려워지기도 합니다. 옷가게도 하고 싶고 과일도 판매하고 싶고 여러 가지 하다 보면 오히려 집중도가 떨어져서 해당 상품에 대한 전문성도 떨어지고 판매를 집중하기가 어렵더라고요. 초보자분들이 가장 많이 이용하는 도매꾹 같은 도매 사이트를 이용하시면, 아, 위탁 판매는 이렇게 하는 거구나, 이런 장점이 있고 이런 단점이 있고 이거는 이렇게 하면 되겠네, 이런 것들을 배우시게 되는데 돈이 안 든다는 거예요. 거의 공짜로 이런 시스템들을 공부하고 익히는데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그런데 도매꾹 같은 사이트에서 상품을 파시다 보면은 경쟁이 심해서 한 번 팔리면은 경쟁자가 나보다 더 싸게 판매하거나 심지어 도매꾹에서 산 도매 가격보다 네이버가 더 저렴하게 판매하기도 해서 재구매가 없어서 답답하실 수도 있을 거예요. 안정적으로 꾸준히 매출이 오르고 우상향할 수 있는 아이템이 없나 하고 고민하게 되는 그런 순간이 분명 찾아오실 겁니다. 이때 제가 십 년 동안 운영하고 있는 온라인 고추방앗간 위탁 판매를 한번 떠올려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위탁 판매 시스템이라는 게 무자본, 무재고로 시작할 수 있다 그랬잖아요. 집에서 누구나 쉽게 시작할 수 있는 구조이고, 고춧가루라는 상품은 재구매율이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꾸준한 수요가 있는 식재료를 취급하기 때문에 판매가 시작되면 매출이 안정적으로 키워나갈 수 있어요. 특히 재고가 없기 때문에 리스크가 거의 없다는 것도 엄청난 장점이죠. 처음 사업하시는 분들에게 허들이 될 수 있는 택배 계약이라든지 포장 같은 어려운 이런 물류들 있잖아요. 돈이 많이 들어가는 것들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는 거예요. 구매율이라는 장점을 갖고 시작할 수 있는 온라인 고추방앗간, 고정 댓글을 확인해 보시고 멤버로 참여하셔서 저와 함께 성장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전에 한동안 매출을 쫓아서 약초, 건강기능식품 등 트렌드를 따라서 상품을 판매해본 경험이 있어요. 하지만 매번 달라지는 이런 유행, 예측하기 어려운 매출, 그리고 광고에 의존하는 방식이 제 감정을 너무 많이 소모하게 만들더라고요. 제가 따라가기가 너무 버겁더라고요. 이게 맞는 걸까? 라는 생각이 하루에도 수십 번씩 들었던 것 같아요. 제가 그때 느꼈던 감정이, 아, 지금 시청자분들도, 지금 멤버분들도 지금 이런 고민 속에서 길을 조금 헤매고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무엇을 팔아야 할지, 왜 매출이 오락가락하지, 왜 남들처럼 안 되는 거지, 그 막막함이요. 그래서 저는 다시 제 본질로 돌아갔습니다.
원래 하던 고춧가루를 더 깊게 들여다봤고 그 안에서 재구매율이라는 확실한 강점을 발견했어요. 그리고 이 좋은 상품을 같이 키워나갈 멤버를 모집하기 위해서 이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누군가에겐 이 영상이 그 막막함에서 빠져나오는 첫걸음이 될 수도 있으니까요. 오늘 영상에서는 온라인 쇼핑몰 창업이 결코 어렵지 않다는 거, 그리고 지금 누구나 바로 시작할 수 있다는 것을 알려드렸습니다. 특히 창업 준비가 끝났다면 이제 정말 중요한 건 무엇을 팔 것인가입니다. 상품 하나가 사업의 방향을 완전히 바꾸기도 하니까요. 혹시 아직 정하지 못했다면 사업자 등록은 잠시 멈추고 인터넷 검색도 해보시면서 사업 구조와 판매 방식을 한번 알아보시고 정해보는 것을 먼저 시도해보세요. 오늘의 작은 시작이 내일의 큰 변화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이 내 생애 가장 행복한 하루입니다.